나피리가 서폿이 되는지 한번 나피리 서폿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나피리 서폿 신기하죠? 뭔가 진짜 근 여기서 딱 Q만 이렇게, 와! 야! 드락사 E Q Q 어디가 드락사르. 우선은 나피리에 대해서는 솔직히 tier랑 챔프 상성, 밴 픽 추천 이런 거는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제가 나피리 서포 처음 시청자분한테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해본 결과 그냥 생각보다 좋습니다. 물론 이게 막 나피리가 일 tier다, 이걸로 tier 올리면은 진짜 다 다이아 찍을 수 있다, 이 정도까지는 제가 아직 모르겠어요. 근데 나피리가 라인전에서 이제 Q가 관통이고 Q를 두 대 맞췄을 때 라인전에서 좋다는 걸 받았고 로밍도 좋고 갱호응도 나쁘지 않다는 걸 판단했기 때문에 연구하기로 마음 먹어서 보여드리는 거고, 이거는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영혼낫을 가줍니다. 영혼낫 가고 거기에 신속의 장화를 제일 추천드리는데, 상대가 물리 피해가 너무 많으면 판금장화, 씨씨가 너무 많으면은 에이피가 너무 많으면 헤르메스를 가셔도 무관합니다. 그리고 템트리는 그림자검, 드락사르, 불클, 세릴다, 수호천사 이렇게 가시는데, 그림자검을 나는 가기 싫다, 그림자검 내 취향 아니다, 이거 버리시면 됩니다. 버리고 이 템트리 가고 이제 여기서 수호천사랑 세릴다랑 순서 정도는 바꿔주셔도 되고, 가도 되는 템들이 좀 더 있단 말이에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이거를 뭐 중간에 뭐 불클을 뺀다든가 이렇게 가주셔도 돼요. 알겠죠? 톱날단검 위주의 템에 쿨감, 톱날단검 약간 이런 거 가주면 되기 때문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룬을 설명할 때 한 가지 더 설명드리면, 제가 게임 중에도 설명을 드리는데 나피리는 그게 중요해요. 얘는 공속이 없습니다. 그래서 스킬을 다 썼을 때는 잠깐 스킬 쿨 돌려야 돼요. 근데 레벨이 올라갈수록 스킬 쿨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참고해주시면 좋아요. 감전에 돌발일격, 산행의 증표, 보물사냥꾼, 침착, 최후일격, 조인트 두 개, 방어력 요렇게 가져오시면 됩니다. 핫! 핫! 아, 이거까지 맞았으면 진짜 아팠을 텐데. 이렇게 견제하는 거예요. 여기서 숨어 있다가 부시에 숨어서 Q, Q. 아프죠? 아, 되게 아프죠? 이게 생각보다 견제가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W 해서 슬로우 걸고 깜짝 놀랐죠? <laughs> 그냥 이 렙 필kill. W 어차피 무조건 맞아야 되기 때문에 새끼가 Q 혼날래? 아니 견제 나쁘지 않아요. minion도 뚫어요. 이렇게 뚫어버립니다. minion을 뚫는 게 진짜 세요. minion 빼먹기 꿀이긴 한데 뭐 그렇게 집착할 필요는 없겠죠. 여기서 얘가 라인 다 먹게끔 하면서 어 minion 먹어줘요, minion 먹어줘요. 기분 좋아요. 이제 뛰어갑니다. 어, 나피리 서포트. 아니 이게 진짜 Q가 세가지고 Q를 둘 다 맞춘다는 가정하에 감전까지 떠가지고 이게 minion에 막히면은 솔직히 쓰레기거든요. 근데 minion에 안 막혀가지고 어, 어 딜교환 해놓은 거 오히려 좋아요. 어, 어 잠깐만, 거리가 씨 거리가 안 되는 것 같다. 빼봤다. 간다 나피리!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안 죽어요. 타. 바로 도망갑니다. 나피리의 로밍은 미쳤다는 거 이거까지 밀어줄게요. 저는 상남자니까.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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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바로 뛰어갑니다. 뛰어갈 때도 바로 이렇게 빨리 뛰어가면서 점프하면서 슉. 무리할 필요 없긴 해요. W로 막 가까이 갈 필요 없이 그냥 Q로 견제하고 천천히 시작해도 되거든요. 오, 그러면은 이렇게 W 해서 열받게 하고 Q 하고 뒤로 빼고 감정까지 다 터지고 딜교환 미쳤어. 이제 나피리는 스킬이 쿨일 때 엄청 약해요. 그래서 스킬 쓰고 뭔가 안 된다 싶으면 빼야 돼요. 한 번씩. 계속 막 평타 치고 그러면 안 돼. Q? Q. 이게 다 맞아. 아프죠? 아니, 견제 나쁘지 않죠? 롤에서 미드가 엄청까진 아니, 요즘 메타상은 엄청까진 아니어도 충분히 중요하죠. 근데 제가 볼 때는 포비님한테는 죄송한데 그냥 미드는 포지션 차이가 아니라 그냥 포비님이랑 페이커랑 차이야. 그게 너무 커. 예, W 키고 바로 E부터 하고 Q 하고 플래시 Q 평타까지. 아, 뭐 안 되나? 어, 잠깐만. 아, 좀 아쉬운데? 어, 근데 진짜 아쉬운데? 어, 그래도 제가 좀 양념 해놨으니까 그래도 요거 정도는 잡아주지 않을까? 아니, 뭐 아무, 아무도 못 잡나? 아, 좀 큰데 이거? 아니, 아무도 못 잡아줘? 이거? 진짜로? 그래, 어시, 어시 있어야지. 나피리 어시 있고요. 나피리 어시 있고요. 하나 더 없나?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아니, 뭐 하나 더 잡아도 되는데 그래도 미니언은 안 건드렸으면 좋겠어. 어, 오케이, 거기까지, 거기까지. 좋아요. 카이사가 요즘 진짜 좋긴 하죠. 전 원딜 중에 지금 카이사가 제일 좋다고 생각함. 아, 왜 그래? Q, 튀기. 아직 한 발 남았다. 즐겨 보여? 혼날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안 되나? 거리 안 되네. 아, 진짜 아지르가 더 세. 이게 언제 되지? 가자. 아, 근데 좀 잘 살리네. 아니, 아지르가 더 세. 아, 님, 님 괜찮아요? 아니, 아지르가 더 세다니까? 트위치보다? 어, 트위치는 미쳤나요? 타워 한 대만 안 왔으면 죽였습니다. 이건 뭐야, 이건 또. 아, 제발. 뭐 없나? 얘 그냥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쉽게 죽어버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면 안 돼. 그럼 빠져서 얘를 잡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잠깐만, 뭐야 이건. 이걸 죽였죠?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여요? <laughs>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여요? 그냥 한방 빡딜 미쳤죠? 그냥 빡딜 미쳐버렸죠? 여기서 와드 하면서 또 미드 갈 생각 한번 합시다. 어, 잡겠는데? 저 정도면? 플래시 써도 잡겠는데? 잘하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잡았기 때문에 저는 다시 bottom 갑니다. 어? 잠깐만요. 이러면은 어? 뭐야, 어떻게 알아? 응, 튀면 돼. 트위치 노궁. 어? 미친놈인가? 어?
음, 미친놈인가?
되었습니다. 더블 킬.
바로 트위치? 저한테 날먹 하려던 거 바로 컷. 그러니까 새끼 나피리가 그냥 <laughs> 다 뺏어 먹어. 개꿀이야. 갈 때까지 못 기다리냐? 넘어가고. 애들도 궁 있나? 궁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왜 안 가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쉔 온 거 아니야? 아, 내 몸에 뭔가 쉔 뭐 터졌던 거 같은데? 아니, 릴리한테 너무 농락당하는 거 아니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제가 나피리를 한 두 판 정도밖에 안 해봐가지고 저런 이런 캐릭이 중간에 끊기는지는 진짜 일도 몰랐네. 좀 킹받는다. 새끼가 일로와. 음, 수고해요. 그냥 딜각 미쳤죠? 그냥 딜 미쳐버렸죠? 당황할 거야. <laughs> 딜 엄청나죠? 약간 나는 나피리 하면서 느끼는 게 근거리 미포 서포트 하는 기분이에요. 어떤 기분인지 알아? 약간 템트리도 비슷하고 뭔가 진짜 근 여기서 딱 Q만 이렇게. 와! 야! 이건 진짜 아니지? 뭐야? 딜이? 아, 때려봐. 못, 잡, 못 잡냐? 얼마나 더 해줘야 되는데. 와, 딜이 뭐야? 나 방금 뭘 본 거야? 아지르한테 딜 들어가는 거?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아, 근데 우리 top도 지고 있고 정글도 지고 있고 미드도 지고 있어가지고 좀 빡세네. 어, 저건 잡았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드락사르 사서 어? 그냥 딜 장 쪼개 버리고 그냥 칠게요. 바로 넘어가고 그냥 딜 쪼개 버려. 그냥 용은 주자고. 어차피 불리해. 근데 에이피도 많고 왜 이렇게 갈게 많냐? 에이피가 오지게 많네. 바로 가서 W 먼저 쓰고 궁극기 쓰고 Q, Q 평 박스. 아, 이렇게 바로 죽여버리고. 이건 또 뭐야? 어, 내가 이게 맞아? 판정이 참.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W 써서 죽여버리고 Q 마타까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아니 뭐 가야 되지? 진짜? 아니 마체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지금 마체 가라는 거 엄청난 말도 안 되는 말이거든요. 빨리 왜 마체 가면 안 되는지 빨리 머릿속으로 상상해주세요. 이거 알아내야 lol 잘할 되는 거야. 이거 알아내야 lol이 늘어요. 나피리를 처음 보지만 제가 중간에 초반에 설명했던 것도 있고 나피리를 보면은 그 느낌이 살짝 들어야 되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집에 갔나? 어. 아, 나 스킬 끝났다.
학살 중입니다.
뒤질라고. 우선 마체가 안 되는 이유는 얘는 공속이 없습니다. 얘는 공속을 갈 수가 없, 그냥 공속이 없는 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그림자검으로 이렇게 혼자 있는 애들을 찔러야 돼. 뭐 미드를 먹는다거나 하면은. 킨드레드 아까 궁을 썼잖아요. 킨드레드 잡으러 갈게요. 쿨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백 핑 한번 찍고 킨드레드 궁 없으니까 깔끔하게 W 딱 쓰고 천천히 Q 맞추고 E 맞추고 Q 그냥 점화까지 쿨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리고 온 김에 라인 클리어만 살짝 해주고 옆까지 먹고 바로 우리 팀 개발리고 있으니까 아 진짜 팀운이 미쳐가지고 좀 빡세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팀이 너무 다 못해서 힘들어 죽겠다. 이것도 그냥 열심히 뛰어가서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로 바로 이렇게 잡아버리고 이게 W가 무조건 이렇게 걸어놓으면 끝까지 쫓아가거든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개사기라서 물놈 애들은 저한테 답도 없어요. 네, 안녕하세요. Hi hi. 내가 안 먹을 거였는데 그래도 쉔이 먹는 건 진짜 아니긴 해. 아, 뭐야 이건 또. 아, 진짜 너무 빠르다. 이거 못 잡은 건 진짜. 근데 릴리아가 잘하기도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다 죽었다. 팀 차이가 진짜 많이 나긴 한다. 상대는 다 잘하네. 릴리아 저거 어떡하냐? 음.
적을
어, 뭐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이건. 아, 트위치 나한테 좀 감정 상한 거 같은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트위치 나한테 화났네. 아, 나한테 계속 감정 담네 얘. 뭐야 이건.
모든 이야기는 어떻게 되지?
앞에서 다시 피어나요.
전장의 지배자.
바로 궁극기 켜서 보호막까지 바로 집 가줍니다. 그냥 다 광역일걸요? 웬만하면? 이것도 광역이고 이도 광역이고 W는 모르겠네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쟤 왜 떠났어? 튕겼나? 미성년자 아니야? 어? 지금 열 시라서 열 시 컷 당한 거 아니야? 아 진짜.
포탑을 파괴.
아유 드락사르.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
어, 나 뭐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겨보자. 나 너무 먼데?
제압되었습니다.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좀 애매한데?
마무리.
조이야, 컴퓨터 좀 바꿔라! 어? 너 오면 이긴다! 계속 한 명씩 자를 생각만 해야겠어요. 레드 먹으라고 우리 팀한테 핑 찍어주고. Bottom 라인 원래 보통 원딜들은 이런 거 좀 머리를 잘 안 써가지고 잘 당해주거든요. 근데 이건 운이 좋았다. 라인 운이 좋아가지고 저한테 안 죽겠네요. 하하. 어, 뭐야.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잡아주고 천천히 저 계속 한 명 자르면서 할게요. 롤은 다섯 명이 어차피 계속 붙어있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레벨이 올라갈수록 근데 쉽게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써봐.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드락사라.
학살 중.
E Q 평.
전설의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하든가. 어, 좀 애매한데? 창 한 대 정도는 맞춰야 내가 들어갈 수 있는데. 나이스. 괜찮아, 내가 죽일게. 나이스. 가자 가자. 아, 근데 조이 진짜 엄마가 불렀나봐. 어? 나 근데 얘 죽었나? 안 된 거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냐? 쉔이 와야 되는데?
소환사가
그래 그래! 아 샤발! 조냐 못 썼잖아. 당황해가지고. 아니 온 거에 기뻐가지고 조냐 못 썼잖아. 아 조이 새끼야 사랑해. 어? 간다. 아 블루 내 건데? 조이야 먹어라. 인정. 나갔다 들어왔으니까 먹어. 맛있게 먹어. 어 가자. 맞춰봐 맞춰봐. 어디가 이 새끼야.
처치했습니다.
어디가 드락사르. 어디 가냐고. 가자.
어디가 드락사르 어디 가냐고. 난 캐릭 value로 게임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안. 아! 미안해. 내가 너무, 아니 제가 이거 한 이유를 해주 말해드릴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를 왜 했냐면, 이거는 솔직히 시청자분들이 내 핑계를 받아줘야 돼. 나이스. 왜 내 핑, 핑계를 받아줘야 되냐면, 잠깐만요. 하는 거 보고 잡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아지르니 힘, 힘이 갔네요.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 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수호천사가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수호천사를 살려면은 조냐를 뭔가 쓰고 쓰고 싶잖아. 그래서 억지로 갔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체인소맨 악마 같네 진짜로. 한번 딜량까지 한번 볼까요? 딜량은 어 근데 제가 올, 이건 내가 일 등이고 얘는 딜량 조작이다. 근데 니달리가 솔직히 처음에 밀렸었는데, 어, 니달리가 초반에 솔직히 망했었는데, 저는 우리 팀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 꼽으라면 무조건 니달리, 두 번째 카이사, 세 번째 쉔. 아, 진짜 니달리 진짜 말렸었는데 중간에 우선 창을 계속 맞췄어요. 잡지 못하더라도. 저는 그걸 진짜 크게 생각하기 때문에.
Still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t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